안녕하세요. 빡세게 사는 언니 박세진 공인중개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부동산 자산관리 전문가 라이언입니다.
Part3 뒷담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되는 일이 없다거나 근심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팟빵 가입, 로그인 후 톡톡사주를 검색하셔서 무료 상담도 받아보세요. 인생은 오르막과 내리막의 반복입니다. 경제도 불경기와 호황기가 반복되듯이 말이죠. 만세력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인터넷 검색창에 세계만세력 검색하셔서 생년월일을 기입 후 검색된 만세력을 캡처 후 댓글에 사연과 만세력을 올리시면 됩니다. 누구나 힘든 시기는 있는 법입니다. 우리 같이 이겨내봐요.
이번 뒷담화는 영종국제도시 기반시설 개발 현황을 알려드리고 아파트와 연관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거주를 하신다 생각하고 보시면 좋겠네요.
내가 사는 지역이 변한다 상상하시면 현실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일단 철도부터 볼까요?
빡센 언니, 구 호선 직결 사업부터 알려주세요.
서울시와 국토교통부가 구 호선 공항철도 직결을 위한 비용을 공동 부담하기로 추진됐으나 서울시가 전기, 신호시설 개량 사업비 사백일억 원 중 십 퍼센트인 사십억 원을 인천시가 부담하라고 해서 장기 표류 중입니다. 철도는 연결되어 있으나 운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정말 정말 안타까워요.
음, 조금만 서로 양보하면 가능하겠네요.
네, 서로 간의 이해관계 문제죠. 라이언님, 영종 트램 사업 현황 한번 볼까요?
영종 트램 사업은 이천이십구 년 착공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아직 칠 년이란 시간이 남아있는데요. 인구 증가와 착공 시기는 반비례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 그런지는 공항 제이 철도 사업으로 설명할 수 있겠는데요. 제이 공항철도 내용 말씀드릴 때 설명드릴게요. 빡센 언니, 일단 윤석열 대통령 대선 공약 중 지티엑스-디와이 원안 공약, 지티엑스-이 신설 공약, 제이 공항철도 공약이 있습니다. 지하철 구 호선 직결 문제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사업들 진행 어떻게 될까요?
일단 파트 원에서 소개드렸듯이 이천이십사 년 공항은 연간 수용인원 일억 명 이상의 공항으로 탈바꿈되는데요. 구 호선 직결 문제는 이미 철로는 놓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승인이 나기만 하면 되고, 지티엑스-D 라인은 김부선, 즉 김포 부천 라인만 승인이 난 상태지만 인천공항 그, 규모를 생각하면 차후에라도 확정될 것 같아요. 아직 착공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윤 대통령 공약대로 Y자 노선으로 다시 되돌릴 수 있기도 합니다.
일단 타당성이 있네요. 지티엑스-이 노선은 어떻게 진행되죠?
지티엑스-E 노선은 사업성 평가부터 진행해야 하지만 인천공항을 노선에 집어넣으면 연간 일억 명 인구 수용인 공항인데 사업성 평가에서 떨어질 일이 있을까요? 리조트들도 이천이십사 년이면 하나 둘씩 개장할 텐데 외국인 아니고서도 출국하는 여행객들이나 리조트 관광객, 출퇴근 상시 근무자를 생각하면 통과될 거라 예상됩니다.
하긴 수용 인구 말고도 이동 인구도 있고 외지에서 출퇴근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필요하겠네요.
그럼 라이언님, 제이 공항철도 사업성은 어떨 것 같나요?
음, 피피티에서 말씀드렸듯이 송도와 영종과의 가교가 될 텐데요. 이게 큰, 제일 큰 장점이고, 부수적으로 인천발 케이티엑스 사업과 연계해 전국을 두 시간대로 주파할 수 있어 내한한 외국인들이 국내 곳곳을 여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빡센 언니가 알려주셨듯이 공항 규모를 생각하면 정말 필요하죠. 여행 말고 송도에서도 자유무역지역이 있고 업무 단지들도 많기 때문에 해외 출장 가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하늘도시에 지하철역이 생긴다? 엄청난 호재입니다. 송도에서도 인구가 유입이 될 텐데요. 현재 자차로 인천대교를 건너 출퇴근하시고 계신데 송도 입구까지 이십오 분 정도 걸리고 회식이라도 하면 대리비가 헉 하죠. 지하철이 생기면 시간적 여유도 생기고 일하는 곳과 사는 곳은 조금 떨어져 있어도 좋지 않을까요? 똑같은 도시면 모를까 십 분에서 이십 분만 나가도 확 트인 자연환경을 볼 수 있는 도시가 많지는 않죠. 지금도 송도로 출퇴근하시는 비중이 꽤 됩니다. 일단 상대적으로 뛰어난 자연환경, 그리고 송도 대비 저렴한 주택가격. 인프라가 부족한 게 좀 흠이긴 하지만 음, 가끔 하늘도시의 비행기 소리 안 나는 분들이 있어요. 전혀 안 납니다. 제이 공항철도가 생기면 하늘도시는 많은 것이 바뀔 겁니다. 인프라 이야기는 조금 뒤에 하고요. 영종 트램을 다시 주제로 가져와 볼까요? 현재 제일 공항철도 노선은 영종역, 운서역, 화물터미널역, 그리고 공항 일, 이 여객터미널역. 새로 생길 제이 공항철도는 하늘도시, 화물청사, 공항 일, 이 여객터미널역. 이제 대충 짐작가시나요? 운서 신도시와 하늘도시를 연결하는 역이 없습니다. 인천국제도시 안에 신도시 두 곳이 연결된 노선이 없어요. 기존에는 노선 버스를 타고 다녔었는데요. 그래서 하늘도시, 운서 신도시 간 트램 사업을 일 단계 사업으로 정한 겁니다. 대충 감이 오시죠? 두 곳 모두 평등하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사업입니다. 각 역들에 있는 가교 역할도 할 겁니다.
라이언님, 너무 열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그랬나요? 빡센 언니, 도로 사업은 어떻게 진행되죠?
파트 투에 설명드린 제삼 연륙교 유에이 사업, 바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입니다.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 착공될 듯도 하고요. 인천 서울 간 고속 출퇴근의 초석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인천도 서울에서도 좋은 소식이네요. 그럼 인프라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인프라는 인구 밀도지요?
네, 맞습니다. 송도가 건물만 있던 유령 도시 때부터 저는 봤었으니까요.
그럼 라이언님, 송도가 언제부터 그렇게 바뀌던가요?
아마 그때가 아마 인구 십만 찍었을 때 그 정도부터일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영종국제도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인구 십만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시작인 도시인 거죠. 십만에서 십오만까지 가는 건 지금 걸린 시간에 반도 안 걸려요. 앞에 말씀드렸던 호재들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승인되면 정말 장난 아니겠죠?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인프라 다 깔리고 아파트 매입하면 다 오른 가격에.
사야 하는 거죠. 피피티 영상 내용이 없었던 항공 엠알오 사업. 이거 장난 아니에요? 항공 정비 사업 규모도 크고 소속된 직원의 직원 소득도 높다고 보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항공정비란 말만 들어도 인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인력이 많아지면 도시는 당연히 변합니다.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이제 시작입니다. 인구 기본계획상 청라보다 수용 인구도 많고 그렇다면 인프라는 어떻게 될까요, 라이언님?
음, 음, 글쎄요. 제가 생각하는 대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새하얀 도화지에 지금 그리시면 됩니다. 영종국제도시의 몇 년 뒤 인프라, 여러분이 생각하신 대로 진행됐는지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지요? 그럼 라이언님, 부동산은 어떻게 보는 게 좋은 건가요?
음, 만약 실거주나 투자를 하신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뭐, 저 같은 공인중개사 말씀하시는 건가요?
뭐 공인중개사도 있고 뭐 아는 지인이라든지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 그분들한테 뭐 자료를 받아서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음, 공인중개사의 원목적은 중개 맞죠?
네, 계약이 중요하죠.
바로 그겁니다. 중개가 끝나면 누가 관리해 주나요?
임대인? 뭐 소유주? 공인중개사?
음, 계약이 끝나고 수수료를 받은 사무소들은 전월세 계약을 하지 않는 한 전화 한 통화도 안 옵니다. 전월세 계약 만료 시 새로운 계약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전화가 오는 거고요. 수수료만 받으면 땡! 이런 데만 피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감이 좋으신 분들은 인상과 말투, 행동을 보시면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세 명의 귀인이 있는데요. 내 몸을 고쳐주는 의사, 나의 억울함을 대변해 줄 수 있는 변호사, 그리고 내 사산을, 자산을 불려주는 공인중개사입니다. 내 큰 재산인 부동산, 주위에 좋은 사무소 만나서 계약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홍보하시는 건가요, 라이언님?
설마요. 뭐 저희를 홍보하겠습니까? 영종지역 말고도 좋은 사무소 보는 법 알려드린 거예요. 아, 뜨끔하네요. <laughs>
오늘 뒷담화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